지난주 하나님께서 필그림 선교교회에 행하신 일들을 살펴봅니다. 지난주 Missional Pathway 세 번째 단계인 평가하라 워크샵이 있었습니다. 박동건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의 강사로 모시고 필그림 선교교회의 역사를 돌아보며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역사회의 현황을 살펴보며 필그림 선교교회가 어떻게 지역사회를 돕고 복음을 전해야 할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선교적 교회의 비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EM 성인부에서는 졸업과 새학년 신입생들을 축하하며 수영장을 다녀왔습니다. 즐겁게 수영을 하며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지난주 한어중고등부에서는 마운트 크릭 워터파크로 여름 아우팅을 다녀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물놀이를 통해 더욱 가까워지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맘스미션에서는 러브 뉴저지 목회자 중 대학생 3명에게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귀한 장학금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들이 힘을 얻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더욱 성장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QT 세미나가 줌에서 열렸습니다. 신대희 목사님께서 QT의 유익과 실제적인 방법에 대해 말씀해 주셨고 QT 실습도 함께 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QT를 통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능력을 체험함으로 온전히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지난주 패러슨 블락파티가 있었습니다. 이번 블락파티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패러슨 지역의 싱글맘 가정들과 어려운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지난해보다 많은 이웃들이 참석해 주셨고 특히 이번에는 메트로 호프 뉴저지가 함께 참여하여 아이들에게 즐거운 전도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메트로 호프 뉴저지 사역이 패러슨 지역의 아이들에게 전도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